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께 부꿀팁을 드릴 부꾸미입니다. 오늘은 부꾸미가 후기 알바를 경험을 하고 꽤 괜찮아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어요. 지금 제 옆에 보이는 이 물건들 보이시죠? 이거는 그 해당 업체에서 보내준 물건들이고요. 지인 경로를 통해서 이렇게 후기 알바를 경험을 해봤던 거고요. 2주차에 접어들었는데 1주차 정도 한번 해보니까 좀 괜찮더라고요. 건당 금액이 꽤 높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볼만 하다라고 해서 지금 2주차에 접어들어서 계속 하고 있거든요. 이 후기 알바 과정이 어떻게 되냐면요. 업체 쪽에서 저한테 작업을 원하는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저한테 보내줘요. 그러면 제가 거기 들어가서 구매를 하는데 무통장 입금으로 구매를 해요. 그러면 무통장으로 입금해야 되는 입금 정보를 업체 쪽에 알려드려요. 그러면 그쪽에서 입금을 무통장으로 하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돈이 전혀 안 든다라는 사실이에요. 그 다음에 물건이 도착을 해요. 그럼 물건이 도착했으면 이 물건이 이상이 없고, 그러면 제가 그거를 사진을 한 3장 정도나 뭐 아니면 더 많이 찍어도 되고요. 기본 한 3장 정도 찍어서 10줄 이상 상품평을 작성을 해가지고 그 화면을 캡처를 해서 보내주면 되는 것이에요. 시작하자마자 한 열흘 있다가 입금을 바로 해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의외로 제가 이 후기 작업을 하는데 드는 시간에 비해서 수익이 괜찮은 거예요. 처음에 4가지의 상품에 대해서 후기 알바를 했는데요. 받은 금액을 보니까 총 28,000원이에요. 그러면 건당 7,000원이란 얘기죠. 제가 4가지 상품에 대한 후기 알바를 하면서 소요된 시간을 봤더니 총 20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20분 동안 28,000원이면 괜찮지 않나요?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해야 되는 것도 많고 까다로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저도. 그런데 아, 요즘에 코로나로 돈 벌기도 힘들고 해서 그래 나도 해보자 하고서 시작을 했던 건데 1주차를 한번 해보니까 꽤나 만족스러워서 계속 할 수 있다라고 업체에다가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2주차 때 돼서 이렇게 물건을 6개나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후기 작업을 할 건데요. 6개씩 7,000원이면은 42,000원을 버는 거잖아요. 4개 할 때 20분이 걸렸어요. 그러면은 한 30분 걸린다고 보면 되겠죠. 물건들이 작은 물건도 있고요. 커다란 물건들도 있어요. 제가 상품을 작성을 하고 나서 그 알바비에 대한 것은 제대로 입금이 되는 것인가에 대한 의문도 좀 생겼었어요. 의심도 좀 될 수밖에 없기도 하고요. 왜냐면 저에 관한 정보를 아무것도 요청하지 않았기 때문에요. 알바비에 대한 입금을 원하실 때 제 이름하고 예금주랑 통장 번호만 요청하셨거든요. 예를 들어 뭐 제 주민번호를 원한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좀 더 안심할 수도 있었지만 반면 아, 정말 입금을 해주시는 건가에 대한 또 생각도 들었는데 지인을 통해서 하는 이 알바는 괜찮더라고요. 지인도 직접 입금을 받고 했기 때문에 저도 믿고 했던 것이고요.
이렇게들 돈을 버시는 분들이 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새로운 재택부업의 세계를 맛보고 있는데요. 스트레스 받지도 않고 예를 들어서 뭐 10줄 이상 쓰는 거 아무렇게나 쓰진 않아요. 왜냐면은 저도 정당하게 돈을 받고 일을 하는 입장이기도 하고 업체에서도 저한테 맡기는 입장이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그냥 후기 대충 장난스럽게 써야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저도 정성스럽게 쓰고는 있어요. 쿠팡을 이렇게 쇼핑하시다 보면은 아 정말 이렇게까지 후기를 이렇게 정성스럽게 정말 쓴 사람들이 있나 싶을 정도로 조금 의심이 가는 듯한 그런 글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는 하진 않아요. 왜냐면 너무 티가 나기 때문에요. 근데 그런 글들을 보셨으면은 아 이게 알바이구나 라고 아마 이미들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상품에 대한 너무 장점만 부각시킨다거나 그냥 막 혀 입에 발린 소리만 뭐 상품평을 쓴다거나 그렇게 하진 않고 있어요. 왜냐면 적당한 수준과 선은 지켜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상품에 개봉을 해서 기능도 알아야 하고 어떠한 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되니까 뜯어서 한번 보고요. 그런 다음에 다시 재포장을 해요. 그러면 업체에서 다시 반품 수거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그거를 반품시키면은 업체 쪽으로 잘 도착을 해요. 그리고 나서 며칠 있다가 후기 알바에 대한 대금을 입금해 주신다고 연락이 오더라고요. 이렇게 혜자스러운 재택 알바를 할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후기 알바 같은 거 지인을 통해서 정말 믿을 만한 루트다 하면 한번 꼭 한번 해보시기를 바랄게요. 업체의 사정에 따라서 이게 물건이 건수가 많은 달도 있고 적은 달도 있다라고만 알고 있어요. 뭐 코로나가 심했을 때는 없었다라고 지인을 통해서 들었거든요. 거의 없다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걸로 고정적인 수입을 가져갈 수는 없지만 그래도 부수입이나 알바비 정도로 이렇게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면은 꽤나 소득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후기 알바해서 아이들을 위해서 아무래도 쓰게 될 것 같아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또 도움이 되는 앱테크 정보나 부업 정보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